어, 이미 글로벌 고급차 시장에는 강력한 경쟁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지난 사 일 전 세계 고급차 시장을 겨냥한 제네시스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현대차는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고급차 시장에 대한 대응력을 높여 추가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차 브랜드를 육성해 세계 유수의 브랜드와 글로벌 고급차 시장에서 당당히 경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브랜드 런칭 초기에는 대형 럭셔리 세단인 기존 이 세대 제네시스 차량과 다음 달 출시 예정인 초대형 럭셔리 세단으로 시작하지만, 향후 오 년 동안 네 종의 신규 개발 모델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만의 차별화된 디자인은 오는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출시하는 중형 럭셔리 세단에 부분적으로 반영되며, 이후에 나오는 신규 차량들을 통해 본격적으로 구현됩니다. 이를 위해 아우디와 람보르기니 등의 디자인을 담당했으며, 이천십이 년부터는 벤틀리의 수석 디자이너로 재직해온 루크 동커볼케를 영입했습니다.
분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진행하면 제네시스 럭셔리.
현대자동차 정의선 부회장은 제네시스는 시장의 변화와 고객의 기대에 부응할 것이라며 현대자동차는
현대자동차는 지난 몇십 동안 도전과 변화를 정말 많이
고급차 시장에서 입지를 견고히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내실을 쌓아 세계 고급차 시장에서 입지를 견고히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네시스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기술 그 이상의 혁신으로 지금까지 시도되지 않았던 인간 중심의 새로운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겠다는 제네시스. 과연 세계 고급차 시장에서 현대차의 높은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앞으로 있을 제네시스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교통뉴스 강동호입니다.